이런 게 정말 가성비입니다. 가성비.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아직까지 하이브리드 차량과 전기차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하이브리드 차량은 내연기관, 엔진과 휘발유, 그리고 자가 충전을 하는 배터리 개념으로 전기와 같이 함께해서 제한이 시속 한 사십 킬로미터 미만 내지는 육십 킬로미터 미만까지는 전기로 구동이 되다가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 내연기관이 작동을 해서 휘발유로 진행되는 엔진 형식의 휘발유와 전기가 함께 공존해 있는 그런 모델이 하이브리드인 거고, 전기 차량은 말 그대로 내연기관은 전혀 존재하지 않고 모터와 전기로만 작동이 됩니다. 전기 차량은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창문이 열리지 않는다, 전자기기가 전부 작동하지 않는다, 뭐 위험하다, 뭐 아직은 좀 이른 판단이 있다 라고 여기저기 이야기가 좀 많은데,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좀 이른 감이 없지 않나 싶고, 지금은 하이브리드 시대다 몸소 실감하고 있습니다. 고유가 시대로 기름값은 치솟고 환경 문제로 디젤 차량은 정부의 제재가 들어가다 보니 전기와 하이브리드, 이제 이러한 시대로 점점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정숙함의 대명사 렉서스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 유월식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좀 안되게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은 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지금 상태가 너무너무 훌륭하고 정숙함의 대명사 장고장 없기로 소문났고 강남의 쏘나타라고 불렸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장점 일. 연비가 너무 훌륭하다. 이. 장고장 많이 없지. 삼. 승차감 너무 좋지. 사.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명의이전비, 우리 취등록세라고 하죠. 취등록세 비용에서도 감면을 받습니다. 고속도로 할인받고, 저공해 혜택받고, 주차장 할인받고, 세금 혜택받고, 뭐 이 정도면 뭐 말 다 했지 않습니까? 혜택만으로 해도 뭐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충전하려고 이 친구가 알아서 여기서 돌아줄 겁니다. 그럼 모터가 돌면서 엔진이 잠깐 구동이 되면서 엔진 소음이 또 이렇게 발생이 될 거고요. 그러다 어느 정도 충전이 또 완료가 되면 그 뒤에는 알아서 다시 엔진은 멈추고 배터리로 구동이 되게 됩니다. 본네트를 열었는데도 이렇게 정숙합니다. 여기에 냉각수 핑크색으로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깨끗하게 오염되지 않은 냉각수가 잘 들어 있습니다. 로우 기준으로 가 있으니까 이건 제가 조금 더 보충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위아래 좌우 뭐 어디에도 뭐 누유가 되거나 누수가 되는 모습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완전 무사고 상태이기 때문에 하우스나 이렇게 또 중요한 부분들 전혀 사고 없는 차량임을 또 한번 말씀드릴 거고, 다 하이브리드 차량들 또 이제 엔진룸 열면 이런 주황 색깔들 보이지 않습니까? 이 하이브리드 전선이 여기 흘러가게끔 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 아실 거고요. 이 본닛 쇼바, 어 이거는 갈아놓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힘이 엄청난 거 보니 말하는 순간 이렇게 배터리가 어느 정도 충전이 되었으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엔진은 멈추고 배터리로만 또 구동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상태로 시동이 꺼진 건 아닙니다. 이 상태로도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엔진 상태는 훌륭하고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지만 렉서스 타시는 분들 보시면 거의 기본적으로 렉서스 서비스센터 항상 꾸준히 들어가시면서 기본 점검 싹 해 오시면서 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그래서 뭐 냉각수 쪽도 색깔 깨끗하고 누유되거나 실링 같은 거 작업 안 한 차량들이 아니고 지금 현재 상태는 무사한 상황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도 하부를 한번 봐야겠죠? 오늘은 어우 간만에 청바지 입어가지고 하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많이 새네요. 많이. 에어컨 물이.
오해하지 마시고 누유 아닙니다. 에어컨 물입니다. 제 링크나 뭐 lower arm, strut arm, 여기 사이드 멤버 이렇게 봐도 타가 있거나 부식돼 있는 거 전혀 없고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뒤에 하부를 봐도 하부들이 뭐 이렇게 썩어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 이렇게 문제 있는지 없는지 다 잘 체크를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뭐 주유구 안에 내용물이 좀 뭐가 틀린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른 게 없죠. 그냥 일반 휘발유 차랑 동일한 주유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란색 엠블럼이 들어가 있으면 뭐다? 하이브리드 모델임을 뜻합니다. 이 친구는 이제 십일 년, 십 년 그 이전 모델까지 보면 이 앞에 전면부와 후면부가 모델이 한번 변화합니다. 그 전 모델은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으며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모델까지 동일하게 이 모델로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이천십육 년식 넘어가면 이 그릴이 좀 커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삼 년 모델을 소개하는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어서 또 맞습니다. 하지만 이 차가 또 렉서스에서 옵션 가지고 조금 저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도 딸리지 않으며 지금 상태는 너무 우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데이라이트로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줍니다. 에이치아이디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이일오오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좀 작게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오히려 작은 휠 인치에서 더 좋은 승차감을 보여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휠기스 같은 거 많지 않고 tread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 브레이크 패드랑 드럼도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것처럼 안에 굴곡 없이 깔끔합니다. 스마트 키 버튼이 없느냐? 어? 싶었지만 여기에 또 살짝 히든으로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마트 잠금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키를 들고 손만 넣어주면 다시 한번 열리게 되는 하이브리드 이렇게 붙어 있고, 여기 신차 때 나와 있던 그냥 피피에프 필름, 순정 필름인데 이게 조금 지저분하다 하시면 이런 거는 현장에 오셔서 떼어서 저희 광택지 가서 기계를 한번 밀어내면 싹 사라질 겁니다. 타이어는 오, 상당히 좋네요. 똑같이 일오오 십칠 인치 휠 타이어인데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오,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뒤태를 보시면 지금 십육 년식 나오는 모델이랑 많이 차이가 안 나지 않습니까? 이그제큐티브 모델에서는 전동 트렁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슈프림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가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수납 공간은 일반 승용차랑 비슷합니다. 크게 차이 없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 곰팡이 같은 뭐 습한 거 그런 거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깔끔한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하부에는 자키와 뭐 이렇게 공구들이 좀 들어가 있고, 사용하지 않은 스페어 타이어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있다라고만 알아주셔도 될 것 같고요. 트렁크 플로어 밑에 하부 보시면 물기 같은 게 있는가 뭐 그런 것들도 잘 한번 꼼꼼히 체크해 보시면서, 자, 그리고 날개가 달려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사제로 장착해 놓은 스포일러 같은 게 아닌 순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도 파란색 글씨가 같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기도 파란색 하이브리드라는 걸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우측 타이어도 좌측과 동일하게 타이어 tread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키 버튼, 여기는 조수석도 동일하고 조수석 뒷자리도 동일합니다. 그러니 조수석 뒷자리에서도 키만 들고 있다면 손을 넣어주면 문이 당연히 열릴 겁니다. 자, 그럼 백미러까지 같이 열리고, 조수석 뒷자리에서도 내가 짐을 꺼내려고 하는데 운전석만 손 넣는 게 아닌 나머지 자리에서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넣어서 열어주고 잠글 때도 여기만 눌러주면 잠궈지고, 자, 이렇게 편리한 기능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 타이어는 운전석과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중간 정도 남아있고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호박등이라 그러죠. 호박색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이 색상이 해외 기준에서 그 차폭 사이즈에 따라 앞에 하나, 차고가 너무 길다 싶으면 중간에 하나, 후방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차량들 뭐 지금 흔히 보시다 보면 이 호박등이 조금씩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이 호박등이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이것만 없어도 차가 조금 더 세련된 느낌 나올 텐데. 어우, 간만에 청바지 입어가지고. 시동이 지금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엔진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전기로 해서 작동이 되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에 따라서 배터리가 지금 어느 정도 들어가 있으면 차지 모드 들어가서 배터리 충전을 해놓고 배터리로만 지금 구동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고 주행을 해도 엔진이 작동을 하지 않고 이렇게 조용하게 그냥 배터리로만 주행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기능들은 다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핸들 열선 버튼하고 통풍 시트, 지금 등이 정말 시원하게 나오는데요. 핸들 열선, 뒤에 전동 리어 커튼, 기어봉 앞에 이브이 모드, 티씨에스 버튼, 에코, 노멀, 스포츠 뭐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사용을 잘 하지 않습니다. 자, 이브이 모드는 나중에 이제 배터리 충전이 많이 되었을 때 이브이 모드를 눌러주게 되면 계기판에서 나중엔 떠줄 겁니다. 근데 현재는 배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브이 모드는 작동을 하지 않고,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배터리로 주행이 이루어집니다. 배터리가 백 퍼센트 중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차 있을 때는 이브이 모드를 눌러주면 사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도 충전으로 해서 모터가 돌아가지 않고 배터리를 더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는 버튼 기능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뭔가 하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 마우스가 하나가 움직일 겁니다. 여기서 모드, 이 상태에서 제가 살짝 밀려고 하면 안 밀릴 거예요. 살짝 힘주면 이렇게 딱 진동으로 하나씩 알아서 얘가 탁탁 걸리는 느낌처럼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 잡아주면 여기에서 마우스가 그거에 맞게 딱딱 걸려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고, 현위치를 눌러주면 다시 이렇게 좀 부드럽게 또 움직여지는 뭐 이러한 마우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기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거 사용해 보시면 되게 느낌이 어 좋은데? 뭐 이런 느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실내가 조금 올드해 보인다고 해서 블루투스 기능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당연히 핸드폰에서 핸즈프리로 블루투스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선루프까지 이렇게 다 작동이 되게끔 up, 음, 틸트하고 다운하고 오픈, 원터치로 잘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이런 것도 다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어우, 지금 생각난 노래는 그겁니다. 비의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어우, 너무 뜨거워, 너무. 그 여기 콘솔 수납함도 충분히 뭐 기본적인 거는 다 넣을 만한 공간이 됩니다. 자, 뒷좌석 공간은 의자를 좀 많이 빼놓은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제가 앉았을 때도 성인 남성 기준 앞에 공간은 이 정도 충분히 남아 있고요. 열면 그냥 수납함 하나, 여기에다가 컵홀더 하나 정도 나와주는 창문 원터치 방식인데, 여기에 sunshade 이렇게 걸어놨을 때는 전동 커튼이 아니기 때문에 창문만 별개로 이렇게 원터치로 작동하는 방식이고, 뒤에는 뭐 엘이디 조명 등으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은 자, 이렇게 소음 없고 스무스하게 이렇게 내려가 주고요.
다시 한번 스무스하게 정숙하게 쓱 올라와 줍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이 친구는 자동으로 또 한번 내려가주고, 다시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는 다시 한번 알아서 올라와 주게 되는 그런 편리한 기능입니다. 지금 전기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 정숙함의 대명사 아니랄까봐 정말 방지턱 넘는데 소음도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 핸들 돌리면서 뭐 이질감이나 소음 또한 전혀 없습니다. 실내 주차장, 지하 주차장에서 시끄럽지 않게 소음도 많이 발생하지 않고 조용하게 전기로만 구동이 되니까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조용하게 잘 사용하시고 주행을 세게 밟으시면 때에 맞게 또 엔진은 힘있게 잘 달려줍니다. 실내에서의 외관은 이렇게 나와주고 엔진이 구동하지 않고 주행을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고 차량을 운행을 해도 그냥 배터리로만 구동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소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차량, 전기 차량들 옆에 쓱 지나가는 소리 들으면 그 오르골 소리 나지 않습니까? 예쁜 오르골 멜로디 소리 같이 정숙하니 정말 좋습니다. 거기에 급가속, 급정거 뭐 이렇게 해서 에이비에스 작동되는 기능까지 이런 것도 전부 정상 작동을 합니다. 이 친구는 전기일 때만 상태가 훌륭하거나 뭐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니고 실제로 고속도로에서도 승차감도 잘 잡아주고 코너링도 충분히 잘 받쳐주면서 가속력도 충분하고 연비까지 받쳐주니 이 또한 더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런 게 정말 가성비입니다. 가성비. 요철을 과감하게 넘어도 하체에서 소음 같은 거 나지 않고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렉서스 이에스 하이브리드 차량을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요. 이 친구는 이천십삼 년 유월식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를 아직 좀 못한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바디는 지금 상당히 깨끗합니다. 큰 뭐 잡티 하나 없다라고 싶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 주행해보았던 것처럼 정말 정숙함, 누유되는 거 없고 작동 안 되는 기능들 없고 또 풀카하면 가성비 오늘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정도 주행거리 되는 무사고 차량의 시세가 대략 한 천육백, 천칠백만 원에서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 천만 원 후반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